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정자동과 수원 광교에서 이룸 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이나영 소장입니다. 사실은 이제 블로그를 제가 몇 년 동안 써왔었어요.
네.
그런데 어, 요즘에 또 유행이 유행이니만큼 많은 분들이 블로그나 이런 글보다는 채널로 어, 이렇게 상담에 대한 관심을 많이 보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좀 더 어떻게 하면 더 가깝고 편하게 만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한 끝에 유튜브를 하게 됐고요. 블로그를 쓰는 이유나 유튜브 채널을 하는 이유나 사실은 비슷한 어떤 목적이 있어요. 아, 우리가 몸에 대한 건강에 대한 정보는 굉장히 많아요, 주변에.
많죠.
그런데 정신 건강에 대해서는 아직 많은 정보가 없어요. 제가 실제로 저는 열심히 블로그를 쓰고 막 하는데도 불구하고 막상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은 너무나 그런 정보에 대해서 너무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일반 상식처럼 이런 정신건강에 대한 정보를 좀 더 많은 분들이 공유해서 좀 더 서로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이런 고민 끝에 블로그도 유튜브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어렸을 적에 제가 몰랐는데 나중에 상담을 하면서 아, 내가 왜 상담을 하게 됐구나를 나중에 알게 됐어요.
음.
어, 사실은 저의 중고등학교 시절을 돌아보면 지금 생각해보면 우울하고 불안하고 정신건강에서 전혀 건강하지 않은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기억나는 게 그때 당시에는 철학책도 좀 보고 뭐 심리학 책도 좀 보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너무 어렵잖아요. 뭔지는 모르지만 마냥 뭔가 헤어날 방법을 막 찾아 헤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도 막연하게 아, 심리학이라는 게 이런 게 있구나. 그때 당시에 저한테 뭔가 인생에 대해서 내 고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거나 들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그래도 그나마 책을 통해서 조금 뭔가 안정감을 찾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미국으로 유학을 갔다가 한국으로 와서 한국에서 첫 사회생활을 좀 하게 된 거예요. 아, 그런데 옛날부터 힘들었던 게 그게 누적이 됐었나 봐요. 지금 생각하면 거의 번아웃이 온 것 같아요.
음.
예전에 친구 지인한테 아바타라고 하는 플로리다에 있는 굉장히 유명한 어, 이런 상담을 전공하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의 그 아바타 프로그램을 나도 모르게 찾아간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서.
거기서 되게 과감하게 그 비싼 돈이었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근데 그걸 하면서 내 안에 너무나 놀라운 경험이 있는 거예요. 내가 마음이 너무 편안해진다든지, 지금까지 나는 하고 나서 그게 한 육 일짜리 프로그램이었거든요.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전과 나가 너무 바뀌어져 있는 거죠. 세상은 똑같아요. 내가 스트레스 받는 환경도 똑같고 너무 똑같은데 내가 변한 경험을 했고 변한 경험을 하고 나서 내 안에 느껴지는 게 너무 다르더라고요. 처음으로 되게 안정감과 여유, 편안함 막 이런 걸 좀 느끼면서 본격적으로 막 심리 상담에 관심을 갖게 됐어요. 와, 사람이 이렇게 환경이 안 바뀌어도 내가 바뀌면 내가 이렇게 행복해지는구나. 이런 놀라운 경험을 하면서 다시 예전에 고등학교 시절에 읽었던 심리학 책 이런 것들을 막 다시 찾아보기 막 시작했죠. 스물아홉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직장을 때려치고 과감하게 제가 남들이 보면 손가락질하고 너 왜 유학 가서 뭐 그렇게 뭐 힘든 과정을 다 했는데 이 나이에 무슨 다시 뭐 심리학을 하려고 하냐 막 그렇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속에 정말 끓어오르는 게 있었어요. 아, 이런 너무, 이 너무 좋은 거를 난 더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뭐 직업적으로 그때 당시에 연결될 거라고는 생각 안 했는데요. 뭔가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때려치고 석사를 네, 그래서 재수를 해서 <laughs> 들어가게 된 거죠.
음. 그럼 시청하시는 분들이 심리적으로, 이 정신적으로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에다가 지금 막 달아주세요.
아, 네.
그거를 통해서 직접 선생님께 여쭤보고 유튜브 컨텐츠 기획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